심방의 자리에서 성도님들을 만나다 보면 가벼운 일상의 이야기부터 보통 시작을 하죠. 그리고 기도 제목들을 나누다가 조금 더 깊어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솔직하게 자신의 현재 상황을 목사에게 아뢰 때 그때는 정말 목사는, 담당 목사로서 저는 조금이라도 그분에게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또 분별하고 또 전하고자 노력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자신의 기도 제목을 솔직하게 나눈다는 것은 신뢰가 바탕이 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마을 모임이든지 여전도의 모임이든지 어느 모임에서든지 나를 알고 내가 믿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자신의 기도 제목을 조금 더 나눌 수 있다면, 그냥 서로 알지만 피상적으로 아는 사람들, 그리고 신뢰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자신의 속 깊은 고민이나 어려움들을 나눌 수가 없지요. 그런 면에서 담당 목사님, 교구 목사님이 심방을 한다고 해서 자신의 깊은 슬픔이나 고통이나 아픔이나 또 지금 필요한 것들을 나눌 수 있다는 것, 제가 또 거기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은 교구 목사로서 굉장히 큰 신뢰를 받는 일이고, 그렇기에 더 하나님께서 이분에게 지금 이 기도 제목을 내놓는 성도님에게 어떤 마음으로 어떤 뜻을 전하고자 하시는지를 계속해서 심방하면서 고민하면서 또 전하게 됩니다. 직분이 목사일 뿐이지 사실 심방을 하는 자나 받는 자나 하나님 앞에서는 연약한 인간일 뿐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연약하지만 솔직하게 목사에게 나가고 솔직하게 성도에게 나가고 솔직하게 하나님께 나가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감동하시고 또 꼭 필요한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우리를 이해하시고 공감하시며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전보다 더 솔직하게 나갈수록 도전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자 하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 더 솔직하게 나아갈 수 있을지를 살펴보길 원하는데요. 우리 첫 번째 본문 대지를 함께 읽어보길 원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기억합시다. 다시 한번 읽을게요. 시작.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기억합시다. 예. 17절 말씀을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볼 텐데요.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아멘. 예, 여기서 17절 말씀에서 의인이 부르짖음에, 의인이 부르짖는다라고 하죠. 그래서 그럼 의인은 누구일까요? 여러분, 보통 의인이라고 하면 우리는 도덕적으로 굉장히 흠결이 없고 정의롭고 타의 모범이 되고, 그죠? 이런 사람들, 좀 완벽해 보이는 사람들을 생각해요. 그래서 아, 나랑은 상관없어, 아니면 그럼 내가 의인이지, 어떤 행위에 기반을 두고 내가 의인이냐 아니냐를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사실 성경은 의인을 그렇게 구별하지 않아요. 성경에서 의인은 하나님께 붙어 있는 사람입니다. 성경에서 의인은 하나님께 구별되어 하나님께 의롭다 인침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내 행위로 구원을 받을 수도 없고 내 행위로 의인이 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나온 17절에 나온 의인은 누구입니까? 그의 행위가 비록 자신이 생각할 때는 부족하여도, 자신이 생각할 땐 완벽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 견고하게 붙어있는 사람, 하나님이 의롭다고 칭하시는 그 사람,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그 하나님 때문에 자신의 행위를 거룩하게 구별하여 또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오늘날로 말하면 하나님께 구원을 받은 백성으로서 여기 있는 우리가 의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거룩하게 나아가려고 오늘도 노력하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오늘도 생각하며 또 행동하려고 노력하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께 붙들린 사람들이 바로 의인인 것이죠. 이 본문에서 의인들이라고 번역이 돼야 됩니다. 원래 차디킴은 복수형입니다. 근데 성경에서 의인이라고 번역이 됐어요. 의인 한 사람이 아니라 본문에서 말하는 것이 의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의인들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셨다라는 것이죠. 의인들의 공동체를 성경은 항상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명을 부르시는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 한 사람을 부를 때는 그의 가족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 민족과 온 열방, 온 세계 열방, 온 피조물들의 구원을 위해 그를 부르셔요. 모세를 부르지만 그 모세는 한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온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를 부르신 것이죠. 그래서 의인이 부르짖음에 이 의인들, 이 공동체 의인들이 하나님 앞에 자신의 곤궁함을, 자신의 궁핍함을, 자신의 어려움을 놓고 기도할 뿐만 아니라 자신이 속한 공동체 안에서 공동체를 위해, 또 자신이 직접 죄를 짓거나 잘못하지 않았을지라도 공동체 안에서 공동체를 위해서 주님을 찾고 부르짖는 것입니다. 차아쿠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가 있죠. 부르짖는다라는 뜻입니다. 이 17절 차아쿠라는 단어는 부르짖다, 외치다, 호소하다, 탄원하다 등으로 번역됩니다. 그러니까 의인들이 적극적으로 하나님에게 구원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 단어들이 쓰인 장면들을 다른 본문에서 찾아보면 우리 출애굽한 백성들이 광야에서 고생하고 있는데 물을 찾을 수가 없어서 백성들이 모세에게 원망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거의 모세를 죽일 것 같이 하니까 모세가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하며 기도하는 장면이 나오죠. 이럴 때 부르짖을 때 바로 이 차쿠가 쓰였고요. 또 예레미야 애가에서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멸망하였을 때 슬픔 가운데 있는 백성들이 주님을 향해 탄원하는 마음으로 또 기도하는 그 모습이 바로 이 장면입니다. 이와 같이 부르짖음은 간절하고 또 긴박하고 절박한 상황 속에서 내 힘으로 안 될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자 하는 그런 행위인 것이죠. 이와 같이 공동체가, 의인으로 모인 공동체가 자신의 상황 그리고 우리의 상황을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고 고통 중에 있는 이 상황을 놓고 하나님께 부르짖는다, 탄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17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 텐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시편 저자는 기도하며 부르짖었을 때 여호와께서 들으셨다라고 해요.
그리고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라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문장은 문법적으로 과거형입니다. 17절은 의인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부르짖었을 때 여호와께서 들으셨었다. 그리고 그들의 환난에서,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다라는 과거의 사실을 회상하는 거예요. 기억하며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겐 다 이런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기 오신 분들 다 과거에 어렵고 힘들고 아프고 고통받았을 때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셨을 때 구원받았던 경험 다 있으시잖아요. 혹시 없으시다 하더라도 그것보다 더 큰 구원이 있었죠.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주님을 알지 못했을 때, 세상에 빠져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 허무한 심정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던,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픔을 먼저 아셔서 우리의 그 답답함과 허무함과 상실과 그런 것에 응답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던 경험. 우린 모두 다 과거에 그러한 기억을 갖고 있습니다. 구원의 기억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전에 구원을 베푸셨던 그 장면, 그 경험이 떠올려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과거의 기억만이 아니라, 과거의 추억만이 아니라 이전에 그것을 떠올리게 하는 오늘, 그것이 동력이 되어서 그것이 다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게끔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혹시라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 나와 지금 함께 하시는 것 같지가 않아, 내 기도가 왜 이렇게 응답이 안 되고 있지, 왜 이렇게 응답이 더디지, 이런 분 계십니까? 다른 분들은 다 평안하고 잘 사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고 있지? 하나님 어디 계시는 거야? 그럴 때 과거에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먼저 떠올려 보십시오. 그때 신실하게 나에게 응답하셨던 그 하나님을 떠올려 보십시오. 나를 환난에서 건져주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버티게 하고 오늘 기도할 수 있게 하고 부르짖게 할 수 있습니다. 다시 오늘도 하나님의 구원을 기대하며 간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계속해서 도전하십니다. 우리 두 번째 대지를 함께 읽어볼 텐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임재 안에 들어갑시다. 다시 한번요. 시작. 하나님의 임재 안에 들어갑시다. 우리 18절 상반절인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아멘. 17절의 주어가 아까 의인들이었죠. 의인. 그런데 18절의 주어는 여호와입니다. 우리가 과거의 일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행하셨음을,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셨음을, 이렇게 우리를 건지셨음을 기억했어요. 그리고 부르짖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주어가 되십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의인들, 기도하는 자들에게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그 의인들, 기도하는 자들은 마음의 상함을 경험해요. 오늘 의인들, 기도하는 자를 마음이 상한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의인들, 마음이 상하다라는 의미로 쓰인 이 단어의 원형은 히브리어로 샤바르인데, 이 샤바르는 본래 깨뜨리다, 부수다, 산산조각내다, 깨뜨려서 산산조각이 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것이 수동형으로 쓰입니다. 그러니까 깨뜨려지다, 부서지다, 산산조각 내어지다. 그렇게 마음이 깨뜨려지고 부서지고 산산조각 내어져서 상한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자, 마음이 상한 자가 수동적인 표현입니다. 내가 스스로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들 흔히 이렇게 사람들과 친한 친구들과 얘기하다가 나 마음이 상했어, 이런 그게 아니라 정말 우리의 상황 가운데 너무나도 해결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내가 어찌할 수가 없어서 그 상황 가운데 내가 깨어지고 부서지는 그러한 상한 마음, 혹은 내가 실수하고 자꾸 좌절할 때, 아니 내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서 내 자신이 너무나도 답답하고 하나님 앞에 부끄러워서 상하고 깨어진 마음, 또 공동체적으로 너무나도 답답한 나라의 상황, 민족의 상황, 또 전 세계적인 상황 가운데서 도무지 앞길이 보이지 않아서 중보하며 나갈 때 깨어지고 무너지고 힘든 그 상황, 그 상황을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마음이 상한 자는 내가 스스로 상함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붙들려 있다 보니까 내가 알게 되고 깨닫게 되고 또 경험하게 되는 상함입니다.
이렇게 의인 기도하는 자는 기도를 하다 보니까, 하나님께 부르짖다 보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상한 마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상한 심령으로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가정에서 가족들과의 관계성, 친구들과의 관계성에서 오는 어려움, 또 교우들과의 다툼과 시기 질투, 또 학교와 직장에서, 또 시민사회와 국가, 또 온 세계 피조물들의 아픔을 통해서 우리는 상한 마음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죄인됨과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외부적인 상황 속에서 우리는 상한 것들을 또 느끼게 되고, 그럴 때 부르짖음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경험하는데요. 우리 18절 상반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다시 한번요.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아멘. 이 문장에서, 이 구절에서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이 주어가 되시고 그 마음이 상한 자에게 어떻게 하신다고요? 가까이 하신다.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찾아오셔서 가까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나의 과거의 기억이 아니라 오늘 지금 이 시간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오셔서 가까이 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은 현재형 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17절의 문장이, 구절이 과거의 문장이고 기억을 회상하며 부르짖었을 때 구원을 받았던 경험이라면, 이것은 오늘 내가 또 오늘의 상황 속에서 기도하였을 때 나를 의인 삼아 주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찾아오셔서 가까이 하여 주셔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마음이 상한 자들, 깨어진 자들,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의인들에게 하나님은 오늘 찾아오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시간 찾아오셔서 우리를 위로하고 격려하십니다. 무너지지 않도록, 버틸 수 있도록, 소망을 갖도록 그렇게 찾아오시는 것이죠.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우리 아가서의 아름다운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찾아오셔서 함께 가자 말씀하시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 대해서 또 이렇게 도전하십니다. 우리 함께 세 번째 대지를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기대하며 바라봅시다. 뭐라고요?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기대하며 바라봅시다. 예. 18절 이번에 하반절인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충심으로 통회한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 18절의 하반절의 주어 역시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자, 특별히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통회하는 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는 다카입니다. 이 단어는 형용사형으로 쓰였는데 회개하는, 뉘우치는 이라고 번역이 돼요. 그런데 이것의 더 근원적인 뜻은 잘게 부수어지다, 또 낮추다, 깨뜨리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상한 마음이랑 연결이 되죠. 그렇게 깨뜨려지고 낮추어지고 잘게 부수어진 이런 상한 마음으로 인하여서 통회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들 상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통회함으로 솔직하게 나아가는 자들에게 구원을 허락하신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렇게 구원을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상한 마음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어떤 뜻을 갖고 행하시는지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곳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소돔의 멸망에 대해서 예고하시죠. 하나님 왜 그러셨을까요? 하나님 왜 아브라함에게 소돔이 망할 것이라고, 소돔을 멸망시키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소돔은 나쁜 사람들이잖아요. 멸망받기 충분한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자기의 뜻을 알려주심으로 인해서 아브라함이 그들을 대신하여 그들을 위해 기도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자신의 마음을 알고 자신과 함께 동행해 주기를 원하고 또 그들을 위해서 대신 중보할 수 있도록 제사장적으로 그를 사용하시길 원했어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아브라함이 롯이 있었기 때문에 그곳을 멸망시키지 않은 거 원치 않았던 거 아닙니까? 예, 롯이 있었죠. 그러나 아브라함이 원한 것은 의인, 단지 아브라함의 자손, 아브라함의 조카였던 롯의 가족만을 얘기한 것이 아닙니다. 그곳에 의인이 50명이 있다면, 그죠? 그곳에 의인이 10명이라도 있다면 하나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읽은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상한 마음으로 통회하여 구하는 자들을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자신뿐만 아니라 공동체를 위해서, 또 악에 희생된 억울한 자들을 위해서 그렇게 통회하며 기도하는 자들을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렇게 기도하는 자에게 깨어짐을 허락하시고 산산조각 내게 부서지게 하셔서 하나님 앞에서 자복하게 하시고 뉘우치고 회개하며 중보케 하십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 홀로 기도하지만 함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개개인적으로 홀로 기도하지만 우리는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내가 기도할 때 나의 기도 제목만이 아니라 먼저는 가장 가까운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연결되어 있는 나의 가족들, 지금 예수를 잘 믿던 또 믿다가 지금 믿지 않는 그 가족들을 위해서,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의 상황이 개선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우리는 우리 공동체, 우리가 속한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 공동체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다시 한번 주님께 온전히 더욱더 아름답게 쓰여지길 원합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 있는 아픔과 분열과 어려움들을 극복하게 하시고 주님 바라보며 주님 뜻에 합당하게 쓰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무너져 있는 저곳을 제가 수축하길 원합니다. 저곳을 제가 가로막길 원합니다. 주님, 저곳 가운데 저를 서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통회하는 심정으로 애끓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또 우리가 속해 있는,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속해 있는, 날 때부터 우리에게 연결되어 있는 우리 이웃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의 공동체, 좀 큰 국가 공동체, 더 큰 민족 공동체, 또 온 세계 지구 열방이 함께하고 있는 세계 인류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아파하면서 우리가 그들과 직접적인 관계는 없지만 떨어져 있을지라도 그들의 마음을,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읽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해 사랑하신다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듣고 그들에게 사랑하는 마음을 품고 기도하면서 중보하는 것이죠. 그래서 단순히 기도 제목을 올려드릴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던 것처럼 누군가는 중보할 때 그들의 죄를 대신 지기도 합니다. 하나님, 저들이 저렇게 잘못하였습니다. 하지만 저들에게 벌하지 말아주시고 하나님, 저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알지 못하는 죄를 짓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는 그렇게 통회하며 기도하는 것이죠.
성숙한 기도의 사람은 자신의 섣부른 생각으로 누군가를 규정하고 판단하고 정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덧없음을, 우리 공동체에 유익이 되지 않음을 알고 있어요. 설령 우리가 생각이 다르고 또 그 어떤 사실에 대해서 판단을 달리할 수는 있지만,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 기도의 사람은 즉각적으로 손을 내밀어서 손가락질하면서 그들을 정죄하고 판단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무엇을 요청하시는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구하시는가, 아파하고 기도하고 하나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무릎 꿇고 나아가는 것이죠. 공동체를 사랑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대신하여 나아갑니다. 마음이 부서지고 깨어지고 산산조각이 나더라도 하나님 앞에 통회하며 자복하며 회개하며 대신 나아갑니다. 기도하는 자는 부르짖고 상한 마음을 경험하며 또 통회함으로 하나님께 나갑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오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는 자리가 바로 여기에 이 자리입니다. 우리 교회뿐 아니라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될 그 세상을 향해 하나님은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바라보시며 어떻게 행할 것인지 우리가 묻고 또 응답을 받는 자리가 바로 이 기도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은 교회 안에서 어려움을 겪는 이들을 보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함께 어울리지 못하는 자들이 보입니다. 또 소외받고 아픔이 있는 자들이 보입니다. 또 무너지고 수축해야 되는 그 자리가 눈에 밟힙니다. 공동체의 죄에 민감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그래서 더 눈물을 흘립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그래서 막아섭니다. 하나님께 나아가 간절히 부르짖게 되고 교회와 우리가 속한 운명 공동체인 국가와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18절 하반절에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는 구원하시도다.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우리 공동체를 사랑하시고 회복시키십니다. 이것은 미래 시제입니다.
그렇게 할 것이다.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실 것이다. 아직은 완성되지 않았지만 다가올 하나님의 응답으로서의 미래 시제입니다. 깨어진 마음으로, 상한 마음으로 그렇게 충심으로 회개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구원을 예정하십니다. 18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고통의 자리 가운데, 고난의 자리 가운데 기꺼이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공동체를 위해서 함께 통회하는 마음으로 자복하며 회개하며 기도하며 중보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가 경험하는 현실입니다. 사랑하는 대구칠곡의 성도 여러분, 여전히 우리는 개인적으로나 또 여러 가지 공동체에서 어려움들이 경험되고 있는 분이 많을 줄 압니다. 부모로서 자녀가 그렇게 힘들 때 해줄 수 있는 일이 별로 없어요. 예를 들면 자녀가 학교에서 어려움이 있을 때 편들어주는 것밖에 없더라고요. 너 너무 힘들겠다. 그놈 나쁜 놈이지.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할 수 있는 게 바로 기도입니다. 함께 기도할 때 그것이 해결되고 또 하나님의 방식으로 응답되는 것을 볼 때 우리는 감사하고 또 은혜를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는 저와 여러분들은 바로 이런 응답이, 이런 경험들이 계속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며 기도했던 그 과거의 기억들을 소환해서 오늘 우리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할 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함께 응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됨을 알지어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됨을 알지어다. 하나님께서 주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십니다.